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생활의 3요소, 초등학교 때 배웠었죠?
의식주입니다, 교수님.
그래요. 입는 것, 먹는 것, 사는 것. 우리 건축과는 마지막 그 사는 것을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과입니다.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의 니즈에 맞춰서 쾌적하면서도 아름다운 공간. 왜 그러세요?
교수님!
교수님! 119 전화 119! 여기가 어디지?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김철수.
에? 지옥이라고요? 세상에, 내가 지옥에 오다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 저에게 죄라면 너무 잘생긴 죄밖에 없을 텐데.
내가 아는 놈이랑 이름하고 얼굴만 비슷한 게 아니라 뻔뻔한 것까지 비슷한 놈이군. 넌 아직 죽지 않았다. 지옥에서 해줄 일이 있어서 잠깐 불러온 것뿐이야.
예? 지옥에서 할 일이요?
<laughs> 뜨거운 기름물에서 영원히 체겨지거라.
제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어서 들어가.
제발. 뜨겁지가 않네? 아이 신참, 물 온도 떨어지니까 자꾸 휘젓지 말고 앉아있어. 거기 악마, 기름 온도 좀 높여봐. 이러다 얼어 죽겠어. 참, 난 이미 죽은 몸이지. <laughs>
에? 일이 어떻냐고요? 말도 마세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왜 거기 나오지 마 임마. 악마들끼리 3교대로 여기 있는 이 악인들을 모조리 창으로 찔러야 하는데 근 100년 사이에 일하는 악마들에 비해 악인들의 숫자가 너무 많아졌어요. 이놈들 찔러 죽이느라 발이 녹아내릴 지경입니다.
지금 본 것처럼 지옥은 최고의 호황기를 겪고 있어. 악마들이 힘들게 인간을 유혹하지 않아도 알아서 지옥불에 뛰어들고 있지. 그러다 보니 저 1000도가 넘는 지옥탕이 점점 차갑게 식어가고 있고, 괴롭히는 일이 너무 힘들다고 퇴사한 악마가 한둘이 아니야.
지옥이 지옥답지 않게 변하고 있군요. 근데 그래서 제가 할 일이란 게 도대체 뭔데요?
대학 교수가 되기 전에 유명한 건축가였다지. 여기 지옥 회장님께서 너한테 지옥 확장 공사를 좀 맡기시려고 해. 최소한의 면적으로 최대한의 고통을 줄 수 있는 지옥 시설물들을 좀 만들어줘.
지옥을 건축하라고요? 아니, 이미 죽은 사람들 중에서도 유명한 건축가들 많이 있을 텐데 왜 아직 살 날도 많은 저를.
지옥에 있는 건축가라곤 부실공사로 수천 명의 목숨을 빼앗은 삼류 건축가뿐이야.
그래도 제가 지옥을 어떻게 건축합니까?
공사 시작하는 동시에 계약금으로 100억, 공사 완료되면 200억 추가.
와우. 제가 급하게 오느라 도장을 안 가져왔는데 여기다가 사인하면 되는 거죠?
어? 그래.
야, 지옥 복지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 이젠 잠자리까지 편하게 바꿔주네. 새로운 지옥 건축가가 왔다더니 그 양반이 만든 게 이 수면실인가 봐.
악인 여러분, 편한 자리에 누워주시면 수면 유도 음악이 나옵니다. 지옥에서의 유일한 휴식 시간을 편하게 보내시길.
이봐, 오늘도 수고했어. 수고는 무슨. 하루 종일 온천하느라 아주 좋았어. 내일 아침엔 몽둥이 마사지나 받으러 갈까?
아,
몽둥이 마사지?
에휴, 그거 좋지.
뭐야? 아이씨, 뭐야? 그래. 이봐, 잠 좀 자자. 조용히 좀 해. 아, 죽여버릴 거야. 야, 지옥에 온 지 하루 만에 시설물 하나를 뚝딱 완성시켰다서 놀랐는데 겨우 모기 한 마리로 악인 1000명의 고통을 줘? 완전 천재였네 이거.
하하, 별거 아닙니다. 평소 제가 짜증났던 상황들을 떠올리다 보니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다음 지옥 보실까요?
야, 거기 너 지금 새치겠지? 원래 네 자리로 돌아가. 무슨 소리야? 원래 내 자리가 여기야. 잠깐 화장실 다녀온 것뿐이라고. 어쨌든 줄에서 나왔으면 맨 뒤로 가서 줄 서야지. 뭐? 그딴 법이 어딨어? 어디 있긴 여기 있다. 이씨. 드디어 내 차례다.
자, 여기 버튼 누르고 맨 뒤로 돌아가. 다음. 자, 여기 버튼 누르고 맨 뒤로 돌아가. 다음.
저기 저 버튼은 왜 누르는 거지?
<laughs> 아, 저거요? 그냥 누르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만큼 지루하고 참기 힘든 건 없죠. 저 사람들은 버튼을 왜 눌러야 하는지도 모른 채 몇 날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줄을 서서 이 버튼을 누르고 바로 맨 뒤로 돌아가서 다시 줄을 서게 되죠. 그렇게 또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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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와, 소름. 이젠 내가 악마인지 네가 악마인지 헷갈릴 정도야. 지옥 시네마? 아니, 아까 수면실에서도 잠깐 의아했었는데 영화관은 좀 아니지 않아?
아무리 악인들이라지만 지옥에서 즐길 거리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자, 우리도 들어가죠.
아이, 맛있죠. 아이, 거참. 먹는 소리 좀 작게 냅시다. 여보세요? 지금 영화관이야. 통화 괜찮냐고? 아, 괜찮아, 괜찮아. 작게 말하는 중이야. 아이, 눈부셔 죽겠네. 핸드폰 좀 저리 치워. 김철수, 겨우 이 정도로 악인들에게 고통을 준단 말이야? 아, 이건 좀 아니지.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로버트 씨는 100억짜리 복권에 당첨되어 꿈에 그리던 스포츠카와 대저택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로버트가 복권에?
한국에 사는 김춘자 씨는 연간 최대 판매 실적을 인정받아 30박 31일짜리 휴가와 함께 초호화 크루즈 여행 티켓을 선물 받았습니다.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김준자가 판매왕이라니! 나보다 잘날 것 없는 저 여자가 도대체 왜?
악인들은 남 잘 되는 꼴은 죽어도 못 보죠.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모습을 골라서 6시간 동안 휴식 시간 없이 계속 상영해주는 거예요. 영화 다 보고 나오면 배 아파서 화장실부터 갈걸요?
와, 김철수 너 진짜 악질이다. 인정. 악마가 인정.
아, 감사합니다. 그거 칭찬 맞죠?
아, 뭐지? 갑자기 가슴에 통증이. 오늘이 지옥에 온 지 7일째지? 아무리 명이 남아있는 사람이라도 지옥에서 7일을 넘기면 위험해. 남은 지옥은 내가 따로 확인해볼 테니까 이제 이승으로 돌아가라. 그럼 여기 마지막 지옥에 대한 설명서.
자, 한 번만 더.
선생님, 환자 바이탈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저 차는 누구야? 우리 학교에 저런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 이봐, 김 교수, 수업 시간에 갑자기 쓰러졌대서 얼마나 놀랐다고. 이제 좀 괜찮은 거야?
아, 박 교수님, 괜찮습니다. 예, 많이 나아졌어요.
아유, 다행이구만. 아이, 근데 갑자기 이 차는 뭐야? 이거 7억짜리 토보르기니 아니야?
아, 네. 이번에 보험금이 좀 많이 나와서 한 대 질렀습니다.
에이, 보험금이 얼마나 나왔길래 이 비싼 걸.
선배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 출근했냐? 요새 얼굴 좋네. 이젠 천국으로 부서 이동시켜달란 말 안 하냐?
아유, 선배님, 제가 천국을 왜 갑니까? 얼마 전에 지역 확장 공사 이후로 일이 엄청 줄어들어서 여기가 바로 천국입니다. 헤헤. 선배님, 근데 4번 구역에 있는 마지막 지옥은 도대체 뭐가 있길래 악인들이 들어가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 걸까요?
아, 거기? 너 거기 아직도 안 가봤어? 같이 가볼래?
좋죠, 좋죠.
거참, 빨리 좀 들어갑시다. 뒤에 줄 선 거 안 보여? 자, 뒤에 따라 들어가.
마지막 지옥은 로딩 지옥입니다. 영상을 좋아하는 요즘 악인들에게 로딩은 줄서기 지옥보다 훨씬 더 큰 짜증을 유발하죠. 지금 당신이 느낀 이 짜증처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빨간토마토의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구독과 알림 설정입니다. 구독은 지금 보이고 있는 저 채널 아이콘을 클릭해주시면 되고요. 알림 설정은 밑에 있는 종 모양을 한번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뭐 봐야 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지금 옆에 추천 떴는데 저 영상들은 어떨까요? 둘 다 재밌어요. 아무거나 보면 돼. 그치?